2021년 10월 22일 일용할양식소감 자원하여 드린 예물. 말씀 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29절까지. 요절 2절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하나님은 자원하여 드린 예물을 축복하십니다. 비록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 못하고 매번 실수하고 넘어지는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자원하는 마음과 순종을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 자원하여 드려진 모든 예물들을 열거하시며 기록하십니다. 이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 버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그 관계를 회복하셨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용서를 넘어 더 깊은 사귐의 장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자신의 것을 드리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원하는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물질이 영원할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썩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정성과 마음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기억되고 은혜의 역사로 남습니다. 예수님 발 앞에 드린 마리아의 향유옥합 역시 주님과 함께 지금도 아름다운 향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물질주의와 황금만능주의로 인해 진심과 정성이 외면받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진심과 정성을 다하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